안녕하세요. 오늘은 백화점 화장품들을 한번 뜯어볼게요. 일단 먼저 아워글래스 앰비언트 라이팅 블러쉬 Ethereal Glow 색상. 예전부터 사고 싶었던 블러셔인데 드디어 구매해왔어요. 빛반사가 너무, 잠시만요. 뭔가 이런 펄이랑 이런 딸기우유 색상이 섞인 블러셔인 것 같은데 발색을 한번 해볼게요. 엄청 부드러워요. 막 섞이네. 약간 펄감이 보이려나? 되게 뽀얗게 올라가는 블러셔 같아요. 저 약간 이렇게 뽀얀 블러셔 좋아해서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이렇게 에스티로더 립을, 립밤을 샀어요. 이렇게 이쁘게 포장을 해주셨네요. 한번 열어보면 이렇게 에스티로더 퓨어 컬러 젤리 글로우 바. 제가 산 색상은 핑크 칠이라는 색상이에요. 케이스가 그 다른 색상들은 약간 연분홍? 베이지색이 섞인 그런 케이스였는데 이 색상만 이런 케이스에 오더라고요. 그래서 한정이라길래 이 색상으로 사왔어요. 에스티로더라고 적혀있고, 아 맞아, 이거 각인도 이렇게 해주더라고요. 카카오톡 선물하기에서 사니까.
한번 발색을 음, 엄청 부드럽게 발리는 촉촉한 립밤, 립스틱? 그런 느낌이네요. 약간 형광빛이 조금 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게 증정으로 같이 거울을 받았거든요. 거울도 이쁜 핑크 그라데이션 이뻐가지고 좋아요. 이렇게 이쁘네요. 그 다음엔 질스튜어트뷰티 제품들 가지고 왔어요. 이렇게 두 개를 사왔는데 이거는 그 홀리데이 때 나왔던 제품인데 질 스튜어트 이터널 아이 비주 길티 파르페타임 백삼 번. 조금 이거는 지나서 뒤늦게 구매한 거고, 이거는 이번에 이십 주년으로 한정판으로 나온 제품인 것 같아요. 질 스튜어트 블룸 꾸띠르 아이즈 가랜드 위드 유 이십구 번. 제가 질 스튜어트 그 블러셔는 여러 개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아이섀도우는 하나도 없어서 이번에 사봤어요. 일단 요거 먼저 한번 뜯어볼까요? 와, 진짜 케이스부터 너무 귀엽지 않나요? 뭔가 눈 밑에 애교살에 이렇게 펄 포인트 주기 이쁠 것 같아서 한번 사봤어요. 오, 되게 느낌이 이상해. 뭐라 해야지? 뭔가 촉촉한 말랑말랑한 느낌이 꼭 푸딩 같은? 푸딩을 만지는 느낌이 나요. 펄이 보이려나?
그러니까 눈 앞머리에 콕콕콕 해주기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거 이십 주년 섀도우 팔레트 한번 열어볼게요. 아, 진짜 케이스부터 이 안에 꽃 보이나요? 케이스부터 진짜 너무 예쁜데요? 이렇게 열어보면 안에 팁 브러쉬가 이렇게 있고, 그냥 이렇게 색상 다 펄이 있는 섀도우에 이렇게 이십 주년. 아, 근데 이거는 약간 프라이머 느낌일 것 같으니까 아까우니까 굳이 발색은 안 하고 바깥의 색상들 한번 발색해볼게요. 뭔가 이 색상 조합도 딱 그 일본 불, 그 섀도우의 느낌이 나는 것 같고, 일본 섀도우는 이런 펄이 예쁜 섀도우가 많은 것 같아요. 이쁘네요. 그 다음에 이제 프라다 립스틱을 하나 샀어요. 사니까 이렇게 향수 샘플도 같이 주더라고요. 패러독스 오드 파르팽. 근데 제가 지금 감기 걸려가지고 냄새는 안 맡아져서 일단 이거는 나중에 감기 나아서 한번 향 맡아보고 딱 프라다 립스틱 한번 꺼내볼게요. 이것도 카카오톡 선물하기로 구매를 해서 각인을 해주더라고요. 모노크롬 소프트 매트. 저는 비 일공이 번 색상을 구매했어요. 뜯어올게요. 프라다 이렇게 각인도 하고 케이스부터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네, 안에 보면은 이렇게 프라다 발색을 한번 해볼게요. 조금 아까 전 립들이 착색이 돼 있긴 하지만 음, 너무 예쁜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입생로랑 제품들을 뜯어볼게요. 먼저 그 제 이런 샘플? 세럼 샘플을 되게 많이 주더라고요. 아, 이것도 나중에 한번 사용해보고, 그리고 이 파우치? 파우치를 받았는데 보면 두 개인 게 이게 이번에 받았고, 이게 제가 그 발렌타인 그 한정으로 나온 쿠션을 카카오톡 선물하기로 받았었는데 그때 이 파우치가 같이 왔는데 이번에 입생로랑에서 여러 개를 사서 그런가? 이 파우치를 하나 더 주더라고요. 근데 이거 색상이랑 이뻐서 좋아하는데 때 타면 이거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좋네요. 두 개. 먼저 이거 메이크미 블러쉬 파우더 블러쉬. 이렇게 케이스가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 누드 라발레의 색상을 사왔어요. 내용물을 보면 약간 차분한 핑크색? 장미색 느낌이 나고 이렇게 펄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 색상이 잘 보이나? 발색해보면 이런 핑크색. 발색이 되게 잘 되네요. 이제 바를 때 양 조절을 잘해서 바르면 괜찮을 것 같아요. 너무 이쁘네요. 잘 산 것 같아. 그 다음 산 게 러브샤인 캔디 글로우 체리 블리스 색상인가? 그거를 구매했는데 케이스부터 케이스가 연핑크 색상인데 너무 이쁘네요. 네, 한쪽은 이렇게 좀 색상이 많이 연한? 진짜 쌩얼에도 바르고 다니기 괜찮은 데일리 립밤 같은 느낌이더라고요. 색상 너무 귀여운 색상 아닌가요? 마음에 들어요. 예쁜데요? 이것도 잘 쓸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러브샤인 플럼핑 립 오일 글로스. 이거 나온 지 조금 됐잖아요. 너무너무 궁금했는데 드디어 이렇게 사왔어요. 누드 라발리에 색상을 사왔어요. 진짜 입생로랑은 케이스를 너무 이쁘게 잘 만드는 것 같아요. 파우치에 넣고 다니면 너무 이뻐서 막 계속 꺼내볼 것 같은 느낌. 엄청 통통한 소리네요. 음, 아, 차, 차분한 색상. 어, 너무 이쁜데요? 아까 그 블러셔랑 같이 바르면 진짜 너무 이쁠 것 같아요. 지금 제가 향은 좀 잘 안 맡아지는데 살짝 달달한 향이 나는 것 같아요. 어, 너무 이쁘다. 너무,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이건 나중에 다른 색상을 더 구매하고 싶은 느낌이네요. 너무 이쁘다. 오늘은 이렇게 백화점 화장품들을 언박싱 해봤는데 다 실패 없이 너무 다 잘 산 것 같아요. 저는 다 색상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다음에 또 다른 화장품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